안녕하세요, 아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처음으로 다운로드한 감옥 탈출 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공포탈 맵인가? 네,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어, 일단은 상자에 있는데 보너스 인테리어 제발 뜯지 마요. 감옥 탈출기 <clears throat> 제작 팀 S. 매우 어려움에서 매우 어려움에서 한 칸 앞. 여기. 요, 요거 부숴도 되나? 요건 부숴도 되겠지? <clears throat> 자, 요건 부숴도 될 거야. 백 퍼센트 부숴도 돼, 이건. 어이, 됐다. 이게 셜라셜라 방, 방봉기. 어, 일단은 레버. 아, 왜 설치하는 거야, 이거? 왜 있는 거지, 이거? 어느 날 나는 탈출, 탈출을 도와준, 도와준다는 죄수 루엘, 루엘의 말을 듣고 말았다. 어서 늙은 죄수 루엘에게 가, 루엘에게 가, 가자. 그에게 열쇠가 있다고 한다. 간수실. 간수가 뭐야? 간수가? 간수. <clears throat> 이름 아니야, 이거 좀비? 아, 간수야. 무슨 루엘, 루, 루엘이야? <clears throat> 루엘 죄수 설상. 죄수 루엘. 아, 아, 진짜 나 바본가 봐. 이거지, 아. 아이씨. 아, 진짜 뭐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단은 이게 스토리가 엉망이 됐으니까 이걸 씁시다, 이거. 제발. 이걸 써서 나가고, 그리고 루엘. <clears throat> 루엘한테 가고, 어. <clears throat> 죄다 간수는 <clears throat> 내가 체력이 이십이니까 됐다. 지하 일 층은 간수의, 간수의 감시가 심해. 조심하고 무기를 들고 가. 무기는 설, 설상이라는 자에게 있어. 설상. 설상이라는 자에게 있어. 설상은 끝, 끝에 죄수, 끝에 죄수방에 있고 절대로 잊지 마. 지하 일 층은 죄수가 한 명도 없고 죄다 간수야.
지하 일 층 입구 열쇠. 세이브 포인트 일곱. 뭐냐? <clears throat> 아무래도 밤, 아, 밤 아니야. 아, 여러분 드디어 밤이 됐어요. 네, 이제 잡시다. 와. 어, 자, <clears throat> 이제 탈출합시다. 어? 간수가 엄청 많아 상대할 수 있을까? 에이, 돌격! 이거 입으라고 있는 거겠지? 지하 일 층 간수실. <gasps> 간수실에서 열쇠를 가져, 가져오세요. 아, 이거 처음부터 내가 열쇠를 찾은 거겠지? 레버. <clears throat> 자, 여기 들어가서 간수장에 금빠, 금빠따? <clears throat> 이 간수장에, 간수장에 빠따가 필요해요. 밝아 방을 밝은 빛을 보기 오라, 간수가 왜 이렇게 많아? 일단 튀어. 간수? 어, 저기, 저 거미 뭐야, 저 거미. 어딜 녹아, 이제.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알고 보니까 여기 레버가 있었네. 이제? 뭐야? 어, 얘 뭐야? 자. 으아, 갑승?
아, 진짜. 아, 아, 뭐야. <clears throat> 음, 이제 평화로움으로 바꿔주세요. 아시죠? 뭐야? 아, 요거, 아. 네. 아. 네, 오늘은 한번, <clears throat> 그, 한번, 감옥 탈출 맵을 한번 즐겨봤는데요. 네. <clears throat> 제가 지금까지 해본 탈출 맵 중에서 제일 짧은 탈출 맵이었어요. 네, 그러면, 네, 그럼 안녕.